제 남편은 아니겠지. 그냥 과장해서 하는 소리겠거니 했어요. 그런데 제게 이런 일도 다 생기네요. 말만 성인이지 아직 20대인 아들 생각해서 겉으로는 티내지는 않고 있지만 속으로는 제 마음이 썩어 문드러지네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그것도 저한테 있을 수 있는지. 남편이 스케일 크게 사고치며 살아준 덕분에 그 충격은 고스란히 제가 다 떠안게 되었어요. 남편과 저는 20대 중반에 만났습니다. 둘 다 대학을 갓 졸업하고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터라 가진 것도 많이 없었고 없는 살림 아껴가며 살고 있었어요. 둘 다 수입이 많지 않으니까 한 푼이라도 아쉬워 아이 계획은 잠시 미뤄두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아이를 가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출산 때문에라도 제가 잠시 일을 그만두어야 하는데 아이 육아도 그렇고 경력 단절 상태로는 다시 복직하기도 힘들 것 같아서요. 그런데 타이밍이 참 절묘한 게 일하는 중에 미열도 있는 것 같고 좀 어지러워서 회사를 조퇴하고 병원에 갔더니 제가 말하는 증상을 가만히 듣던 의사 선생님이 대뜸 혹시 임신 테스트 해보셨냐고 묻더라고요. 단순한 몸살이나 심해봤자 독감 전조 증상인 줄 알았는데 상상치도 못한 임신 가능성 얘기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계속 권유하셔서 병원에서 임신 테스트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검사 결과 정말 임신이 맞더군요. 순간적으로 아이가 찾아와줬다는 기쁨보다는 이를 어쩌면 좋지? 앞으로 회사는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먼저 엄습했습니다. 그러다 금세 마음을 고쳐먹고 서프라이즈로 찾아온 아이에게 미안해했죠. 남편에게 이를 상의하니 남편의 반응도 마냥 100% 순수하게 기뻐하진 않는 것 같았어요. 저처럼 재정 상태를 걱정하다 보니 그랬던 거겠죠. 남편에게 다 잘 될 거라고, 기왕 이렇게 찾아와준 아이 잘 키워보자고, 열심히 살다 보면 다 길이 보이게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맞아, 내가 잠시 마음이 약해졌나 봐. 당신이랑 우리 아이를 위해서도 내가 더 열심히 일할게. 그랬더니 남편도 기운을 차리고 앞으로 찾아올 아이에 대한 기대감을 더 부풀리더라고요. 전 출산을 앞두기 전까지 계속 회사에 나갔어요. 제 아래 직원들이 배가 저렇게 불렀는데도 계속 일하는 거냐며 진짜 독하다며 뒷담화하는 걸 여러 번 들었지만 일부러 무시했습니다.
그때쯤 남편이 제게 좋은 소식을 들고 오더군요. 남편이 평소 친하게 지내던 아는 형님이 퇴사하고 해외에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자기한테 같이 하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다면서요. 계획서를 보니까 수익성도 좋고 앞으로 계속 회사에 남는 것보다 더 비전이 있을 것 같다고 제게 말해주더군요. 초기 투자분이 많이 들어가긴 해도 우리 이제 아이도 태어나고 당신도 마냥 일에 집중하긴 힘들 텐데. 그거 생각하면 지금 찾아온 게 나한테 더없이 좋은 기회인 것 같아. 내가 평생 회사만 다녀서는 우리 평생 여유롭게 살 수 없다는 거 당신도 알잖아. 남편이 진중한 목소리로 말하는데 안 된다고 말할 수가 없더군요. 게다가 아이를 키우게 되면 앞으로 예기치 않게 목돈이 들어갈 일이 많이 생길 텐데 남편이나 저나 샐러리맨으로 회사에서 절어드리는 수입으로는 돈을 돌려막으면서 계속 전전긍긍하며 살 게 뻔했어요. 저는 그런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진 않았습니다. 모든 부모가 똑같은 마음이겠지만 최소한 아이에게까지 돈 걱정을 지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무리 없이 지원해주고 싶었고 돈 때문에 남한테 주눅들게 하는 경험을 안겨주고 싶진 않았습니다. 답이 명확했죠. 남편이 사업을 하는 걸 허락했어요. 남편 말처럼 지금이 갈림길에 선 시점 같았거든요. 안정적이지만 부족한 수입으로 우리 세 식구 먹고 살거나 위험하긴 해도 성공하면 큰 걱정 없이 먹고 살게 되느냐 선택해야 하는 갈림길이요. 남편이 자기 아는 형님과 시작한 사업은 바로 호텔 사업이었습니다. 필리핀에 호텔을 세워 같이 운영했는데 저는 그때 아들 출산이 임박해 있던 상태여서 그동안 남편이 필리핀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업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동안 저는 친정에서 출산 준비며 산후조리까지 전부 도맡아 해줘서 무사히 아들을 낳을 수 있었죠. 그리고는 얼마 안 있어 아직 갓난아기나 다름없는 아들과 함께 남편이 있는 필리핀으로 넘어갔습니다. 남편이 호텔 사업을 하겠다고 말한 순간 어쩌면 해외에서 살게 될지도 모르겠다고 미리 각오해둔 터였어요. 사실은 많은 나라 중에 필리핀이라 걱정이 많이 앞섰습니다. 편견일 순 있어도 영국이나 미국 같은 선진국 영미권 나라도 아니고 과연 저랑 아들이 잘 적응해서 살 수 있을까 싶었어요. 또 제가 친정 부모님께 남편의 사업 사실을 알리니 입을 모아 필리핀은 치안이 안 좋지 않냐고 크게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때는 부모님께 괜한 심려 끼치기 싫어 필리핀에서 사업하는 한인들이 주 고객인 호텔이라 괜찮다고 안심시켜드렸지만요. 그래도 사람이 웃긴 게 살다 보니 또 적응이 되더라고요. 후덥지근한 기후가 가끔 힘들긴 했지만 필리핀도 영어권 나라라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한국어랑 영어 둘 다 구사할 수도 있고 남편 사업도 성공해서 필리핀에서 여유롭게 자랐어요. 남편이 사업 열심히 할 동안 저는 세부에서 자주 휴양도 하고 어떻게 보면 한국에 있었을 때에 비해 저는 더 잘 먹고 잘 지냈네요. 그래도 아들이 점점 커서 중학생쯤 되니까 슬슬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태어난 터라 일단은 국적도 한국이고 앞으로의 교육을 생각하면 필리핀보다는 한국에서 공부하는 게 아들 미래에 더 나을 선택 같았어요. 무엇보다 필리핀에서 아무리 넉넉하게 산다 해도 평생을 한국에서 살아오다 보니 향수병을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가끔 부모님 뵈러 한국에 들어갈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나아지긴커녕 필리핀이랑 비교돼서 제 향수병이 더 심해지더라고요. 저 혼자 결정할 순 없는 터라 아들에게도 의사를 물어보니 그동안 필리핀에서만 살았는데 솔직히 자기는 한국인 아니냐며 그동안 명절 때 친척 어른들 뵈러 한국에 잠깐 들를 때마다 음식도 맛있었고 거리 풍경도 훨씬 발전한 한국에서 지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들 뜻이 그러하니 남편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요한이도 한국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하고 솔직히 나도 지금 필리핀에서 사는 거 좀 힘들어. 당신 생각은 어때? 요한이 대학 생각하면 못해도 고등학교는 한국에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고등학교 공부 잘해내려면 중학교 때부터 기초 탄탄히 쌓아둬야 하잖아. 남편도 제 말을 잠자코 듣더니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처음에 내가 막무가내로 필리핀에서 사업 시작한다고 했을 때 같이 따라와줘서 고마워. 어차피 비행기로 4, 5시간밖에 안 걸리기도 하고 나도 말은 안 했지만 요한이 걱정 많이 했어. 이대로 필리핀에서 계속 살게 해도 되는 건가 싶어서. 당신도 그렇고 요한이 뜻도 그러면 내가 자주 한국 왔다 갔다 하는 방향으로 하자. 그렇게 저랑 아들은 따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남편과 저는 기러기 부부가 되었죠. 사춘기라 한창 예민할 시기에 갑자기 자기는 잘 알지도 못하는 조국으로 돌아와서 혹시나 아들이 정체성에 혼란을 겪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그 나이 남자애들이 다 그렇듯 학교 가서 친구들 잘 사귀고 노는 걸 보니 쓸데없는 걱정이더라고요. 제 향수병도 언제 그랬냐는 듯 말끔히 나았죠. 남편과 떨어져 살아야 하는 건 슬펐지만 처음 저희가 귀국하고 나서는 못해도 남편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왔다 갔다 하면서 아들과 제 얼굴을 자주 보러 와줬어요.
생활비도 매달 넘치도록 붙여줬기에 한국에 돌아와 아들 교육에만 집중하면서 편안히 살 수 있었어요. 그렇게 5년 정도 시간이 흘러 아들은 이제 입시를 앞둔 고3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 남편에게 전화가 와서는 지금 하고 있는 호텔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라 아무래도 전처럼 한국에 자주 왔다 갔다 하진 못할 것 같다고 돈 벌어서 비행기 값으로 다 쓸 순 없진 않냐면서 농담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한국에 다시 적응했고 아들도 열심히 공부하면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 우리 걱정은 말고 당신 하고 싶은 대로 열심히 사업해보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남편과 몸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이어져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때쯤 남편은 3, 4개월에 한 번 한국에 돌아올까 말까 했어요. 하루는 남편이 한국에 있는 집에 왔다가 다시 돌아가고 얼마 안 있어 누가 우리 집 우편함에 편지를 꽂아놨더라고요. 봉투를 살펴보니 공과금이나 카드 내역도 아닌데 뭔가 싶어서 뜯어봤죠. 그런데 되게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우리 아빠 돌려주세요. 글씨체도 그렇고 철자도 다 틀린 게 무슨 갓 한글을 배운 초등학생이 쓴 것 같은 내용이라 다시 봉투를 살펴보니 주소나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아무것도 안 쓰여 있길래 또 어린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무슨 신종 장난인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편지는 버렸습니다. 그 뒤로 이렇다 할 일이 안 생겨 역시 별거 아닌 장난이었구나 생각하고 기억에서 지워버렸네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들 학교 보내놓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누군가 싶어 인터폰으로 확인해보니 어떤 동남아계 혈통처럼 보이는 여자가 저희 집 현관문 앞에 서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긴 한국인데다 아는 사람도 없는데 괜히 무서워져서 한국어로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혹시 알아듣지 못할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알아들을 줄은 아는 건지 어눌한 한국어로 제게 대답하더군요. 편지 왜 버렸어요? 나 할 말 있다. 당신 내 말 들어줘야 한다. 부탁이다. 솔직히 모르는 사람, 그것도 외국인을 제가 뭘 믿고 문을 열겠어요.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고민하던 찰나 그 여자 입에서 낯익은 이름이 나오더군요. 민호 킴, 당신 남편 할 말 있다. 남편 이름까지 대며 제게 뭔가를 전하려 하니 도저히 그냥 돌려보낼 순 없더군요. 경계를 풀지 않고 문을 조금 열어서 들어오라고 하니 그 여자는 고맙다고 하며 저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무슨 일이냐고, 우리 남편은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의 입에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쏟아지더군요. 그 여자는 필리핀 사람인데 한동안 제 남편과 만나왔대요. 그러다가 임신까지 했고 아이까지 낳았는데 그 여자가 임신한 걸 알고는 남편이 그게 내 애인지 어떻게 믿냐며 모른 척 했다고 하더군요. 혼자 아이를 키우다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데 병원에 데려갈 돈이 없어 남편을 찾아가 애원했지만 남편은 그것마저도 무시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아니었다. 아이는 그렇게 죽었다. 결국. 이 얘기를 하며 얼굴 위로 하염없이 눈물을 떨어뜨리는데 아무리 봐도 거짓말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았습니다. 게다가 필리핀에서 한국까지 와서 제게 거짓말해봤자 상식적으로 이 여자가 얻을 게 뭐가 있겠어요. 여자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다. 나 말고 다른 여자들 피해자 많다. 한국에 나만 왔다. 대표로 온 거다. 여자 말에 따르면 지금 저 몰래 남편이 만나고 다닌 여자가 한둘이 아니라는 건데 얘기를 듣고 나니 머리가 어질어질하더라고요. 솔직히 지금 제 앞에 있는 여자 한 명만으로도 참기 힘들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답이 안 보였는데 그동안 필리핀에서 여럿이랑 바람피고 다녔다뇨? 제가 조금 예민해져서 그걸 어떻게 다 믿냐고, 사기 처먹으려는 건 아니냐고 날카롭게 물으니까 그 여자가 한숨을 한번 쉬고는 품에서 사진들을 보내서 보여줬습니다. 나 전재산 걸고 의뢰해서 이 집 찾았다. 목숨 걸고 거짓말 안 해요. 여자가 꺼낸 사진들을 찬찬히 보니 4, 5살짜리 혼혈 남자아이 사진인데 누가 봐도 제 남편이랑 아주 똑 닮아 있더군요. 여자는 다시 눈물을 훔치며 죽은 자기 아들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뒤에 다른 사진들은 남편이 어떤 여자랑 같이 호텔로 들어가는 사진들이더군요. 찍힌 사진마다 옆에 있는 여자는 다 다른 것 같았어요. 그제야 이 여자 말들이 전부 사실이구나 싶더군요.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더군요. 아들도 이제 대학생인데 말만 성인이지 부모의 이혼에 크게 충격받을 수도 있잖아요. 일단은 그 여자에게 연락처를 남겨달라고 하고 제 생각이 정리되면 다시 연락하겠다고 했습니다. 여자를 돌려보내고 혼자 생각하는데 솔직히 제가 용서하고 말고의 상황을 넘어섰더군요. 100번 양보해서 바람 피운 건 그렇다 쳐요. 그런데 사생활하지만 자기 아들을 죽게 내버려둔 건 그건 정말 인간이 할 짓은 못 되는 거 아닌가요?
생각이 거기까지 닿자 아무리 제가 눈 감아준다 해도 전처럼 화목한 가정으로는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더군요. 결국 고민 끝에 아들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아빠가 필리핀에서 저 몰래 바람핀 거 하며 사생아까지 있었단 얘기도요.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돼. 엄마, 아빠 못 믿는 거야? 처음엔 믿지 못하고 되려 제게 공격적으로 나오던 아들에게 그 여자가 두고 간 사진을 보여주니 아들도 더 이상 할 말을 잃더군요. 이 사진 다 진짜냐고 묻기만 했어요. 전 전부 진짜라고 했죠. 그리고 아들은 자기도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하다며 잠시 대화를 중단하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몇 시간 있다가 자기 방에서 나온 아들은 결심했다는 듯 말했습니다. 이게 다 진짜면 난 엄마가 이혼한다고 해도 괜찮아. 그치만 혹시 모르니까 아빠 말도 들어봐야 한다고 생각해. 엄마가 필리핀 가서 아빠랑 한번 얘기해봐. 당사자랑도 얘기해야지. 이성적으로 대처하려는 아들의 모습에 그 작던 아이가 언제 저렇게 커서 의젓했는지 새삼 고맙기도 했고, 이런 일이 생기게 돼서 속으로는 혼란스러워할 걸 다 알기 때문에 많이 미안하기도 했네요. 어쨌든 저는 아들의 말을 따라 남편과 담판을 짓기 위해 필리핀으로 갔습니다. 미리 연락은 하지 않았어요. 알려줘봤자 남편이 변명할 구실을 만들 시간을 벌어주는 꼴이니까요. 남편은 전에 아들과 제가 살았던 필리핀 집에서 아직 혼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서 필리핀 집 열쇠를 챙겨왔죠. 도착하니까 불이 켜져 있길래 남편이 일찍 퇴근했나 싶어 열쇠로 문을 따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집 안쪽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영어로 이제 왔냐고, 저녁 준비 다 됐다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요리를 하다가 나온 건지 앞치마를 두른 채로 제 집인 양 자연스럽게 걸어 나오더군요. 현관에선 저를 보고 그 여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다급한 목소리로 누구냐고 하는데 오히려 되묻고 싶은 건 저였어요. 당신 뭐야? 누군데 이 집에 있어? 제가 거실로 성큼성큼 걸어가자 그 여자는 뒷걸음질 치더군요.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건 거실에 크게 걸린 결혼사진이었습니다. 남편과 제 앞에 여자가 함께 찍은 결혼사진이요. 이런 미친놈. 저도 모르게 쌍욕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당장 남편한테 전화해서 10분 줄 테니까 당장 집으로 튀어오라고 했습니다. 혹시라도 도망가서 잠시 시간 벌 생각하면 다시는 아들 얼굴 못 보게 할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했죠. 꼴에 부성애는 있는지 아슬아슬하게 도착했더군요. 남편 앞에서 여자랑 결혼사진을 번갈아 가리키면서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인지 제가 납득할 수 있게 설명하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무릎 꿇고 싹싹 빌면서 말하더군요. 당신이랑 유한이 한국 돌아가고 나도 너무 외롭고 집에 여자가 없으니까 집안꼴이 엉망이라 처음에 가정부로 들인 여자야. 근데 자주 보게 되니까 그게 일이 이렇게 돼서. 그래도 별일 없었어, 여보. 정말 단 한 번의 실수야. 저 여자 당장 내쫓을게. 내가 당신이랑 우리 아들 없이 어떻게 살아. 유한이도 아직 아빠 필요하고. 제가 다른 일은 모르는 줄 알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치는데 그런 남편 꼴이 얼마나 보기 싫고 우습던지. 눈물 콧물 다 빼면서 애원하는 남편 면상에 미리 복사해둔 사진을 집어 던졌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식 끔찍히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아들은 죽게 놔둬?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그동안 뒤에서 얼마나 만나고 다닌 거야? 더 이상 변명할 생각하지 마. 어차피 거짓말인 거 다 알아. 난 더 이상 너랑 살 자신 없어. 그거 알아? 요한이도 이미 지 아빠 뭔 짓거리 하고 다녔는지 다 알아. 요한이도 이혼하는 거 찬성했어. 곧 소장 보낼 거니까 알아서 해. 남편에게 그렇게 할 말 다 쏟아내고 집 밖을 나왔습니다. 그 길로 더 이상 필리핀에 남아있어봤자 좋은 꼴도 못 볼 것 같아 금방 한국으로 돌아와 변호사를 선임하고 이혼소장을 작성했습니다. 제게 처음 남편의 불륜을 폭로한 여자에게 다시 연락했어요. 이혼하게 될 것 같다고 했죠. 그쪽이 준 사진을 증거로 쓸 생각이라고 고맙다고 말하며 혹시 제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 여자는 남편이 죗값 제대로 치르는 거, 그게 자기가 원하는 거라고 하더군요. 그 후에 재판은 당연히 제 승소로 이겼습니다. 처음에 필리핀에서 아예 잠적하는 건 아닌가 싶었는데 아들이 저 몰래 남편한테 연락을 남겼나 봐요. 이대로 숨으면 평생 저 안 보고 사는 걸로 알겠다, 이런 식으로요. 자기 아들 못 보는 건 죽어도 싫었는지 한국에 왔더군요. 사생아는 죽게 내버려뒀으면서 이러는 걸 보니 이중성에 또 소름이 돋았습니다. 증거가 워낙에 확실해서 아들이랑 저 한동안 먹고 살 걱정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위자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필리핀 집에 갔을 때 있던 여자도 남편이 결혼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만난 거였나 봐요. 제가 본처라는 걸 알고는 본국에서 풍기문란죄로 남편을 또 고소한 것 같더군요. 이리저리 위자료 물꽃이 많아져 자본이 딸리니까 자기 아는 형님이랑 같이 하던 호텔 사업도 휘청여서 동업에서 빠지고 이제 아예 빈털터리가 됐죠. 뭐 이만하면 속 시원하게 마무리된 것 같아요.
아들은 이혼 후에 자기 아빠가 풍기문란죄로 고소당했다는 사실을 알고는 자기 아빠인 게 창피하다며 전 남편을 잘 만나려고 하지도 않아요. 뭐 다 자업자득이죠. 저는 아들 장가가기 전까지 아들 앞길 케어하면서 편안하게 살려고 합니다. 한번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새 남자 만나기는 두려워지네요. 절대 안 그럴 줄 알았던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으니 그 충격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절대라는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 모자 앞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